시작.
우리가 이제 오늘 해볼 거는 최근에 우리가 일본을 갔다 왔잖아. 한 저번 주, 저저번 주 정도에 우리가 쇼핑을 좀 많이 해왔단 말이야.
음.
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다 모아봤는데, 일단 누군지 모르는 소개 좀 해줄까 먼저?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김홍재라고 합니다.
<laughs> 내가 내니까 이제 아, 얼굴 한번 보여주자 그래도.
아휴, 아우, 더워갖고.
<laughs>
어깨 조심해야 돼.
어, 예, 예.
아니 어깨 존나 넓어.
한번 사온 것 좀 소개해볼까요, 우리?
그러면은 내가 제일 많이 안 사왔으니까 내 거 먼저 그럼 보여줄게.
응.
나는 진짜 난 산 게 없어서 나 티 두 개 사왔거든. 이거 이거랑 이거.
휴먼메이드랑 히스테릭 글래머?
어 그러니까 나는 쇼핑을 약간 잘못했어 가서. 원래 자기가 제일 사고 싶었던 브랜드들이 있을 거 아니야.
그치.
그치?
나는 그 브랜드를 제일 마지막에 갔거든. 거기 가면 뭐 다른 거 있겠지 다른 거 있겠지 이러다가 갔는데 정작 사이즈 없어서 아무것도 못 사고 티 두 개,
음,
음,
그냥 반지 두 개 사고 돌아온.
가격은 어떻게 돼?
이게 만엔, 만엔 정도였던 것 같고, 어, 만엔?
아, 맞아. 그 정도 했어.
이것도 만엔 정도 했던 것 같아. 근데 이게 진짜 특이하더라고. 이게 제일 큰 사이즈야.
아, 휴먼메이드 엄청 작아.
이게 투엑스인가 그럴걸? 하나 작은 거 주세요 이랬는데 이거밖에 없다 그래가지고. 근데 일본 사람들 친절하더라.
막상 가보면 휴먼메이드도 사람 엄청 서 있고 가게도 엄청 좁고 이래가지고
어.
나 그래서 아예 안 갔는데.
어 그냥 앞에만 가보고.
아, 나는 거기 갔어. 휴먼메이드 블루보틀. 거기 카페 가서 산 거고.
음,
아, 거기 내 동선이랑 너무 멀어서 못 갔거든.
아 진짜?
그러니까 나도.
존나 웃긴 얘기 해줄게. 내가 히스테릭 글래머 매장을 가려고 구글에다 히스테릭 글래머를 한글로 검색하고 갔는데
음,
사무실 나오잖아. 사무실 나와.
<laughs> 존나 멀거든? 시부야에서 걸어서 한 이십 분을 갔어.
음,
그냥 아 드디어 도착했다 하고 <laughs> 들어갔는데 뭐지 이상한 거야. 누가 이렇게 띡띡 하니까 문을 열어주긴 하더라고.
어.
<laughs> 그래서 들어가서 봤는데 매장 아니냐고 물어봤더니 여기 아니라고 다른 데 가라 해서.
히스테릭 글래머 긴자보다 시부야 매장이 더 좋긴 하더라.
시부야 매장 엄청 크던데?
어, 그러니까 재밌어.
두 층이었지.
맞아, 재밌었어.
너네가 좀 많이 사왔잖아. 너, 너는 뭐 사왔어 이번에?
나는 일단은 뭐 딱히 무슨 브랜드를 지정해놓고 간 거는 아니었고 그냥 처음에는 이제 액세서리 그런 거 좀 많이 득템을 해보려고 갔었고 그거 외에는 그냥 보통 다 편집샵 도는 위주로.
어.
그래서 일단은 많이는 나도 안 샀는데 이거부터 소개를 하면은 이건 누비앙에서 구매를 했어. 이거는 얀이라는 브랜드인데 어 맞아.
크롬하츠 같다. 음,
실제로 그 팬츠 보면은
음,
음.
리바이스에다가 크로마츠 패치 붙인 거 그런 것처럼 또 모티브 해갖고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.
어. 어, 근데 이렇게까지 해도 되는 거야?
근데 이쁘다.
어.
어, 얼마야?
요거는 삼십 얼마에 샀던 것 같아. 그리고 요거는 히스테릭 글래머 가서 산 거. 이게 이십삼 에스에스 신상이라고 하더라고. 이게 자수가 상당히 변태 같아 역시. 잘.
근데 나는 못 봤는데 가서.
어, 슈프림 샀구만.
그리고 슈프림 이거는 뭐 이- 일본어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기념품 도버 간 기념으로.
음.
음.
그 다음에 얘가 십이만 원 돈 했을 거야.
오, 목걸이 얼마야? 백이십,
이거는
어.
백이십만 원?
힙노타이크 형제가 추천해줘서 갔는데 여기 진짜 개 좋아해요.
아, 샵 죽여. 진짜 개멋있지.
음, 개 좋아. 아저씨 일단 개간지나.
개쩔.
변태 같아 그 아저씨. 근데 이거는 샤넬 레이어 빈티지에서 이게 내가 제일 비싸게 주고 산 걸 거야 아마.
이거 얼마인가요?
육만 몇 엔이었어. 근데 정품 보증서도 없고 뭐 케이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더라고.
못 믿-, 자신을 믿는 거지 뭐.
근데 뭐 어,
근데 일본은 약간 믿고 구매하게 되잖아, 뭔가.
음, 그냥 없을 것 같아.
second hand 같은 거.
짜비.
응.
이게 약간 트위드처럼 돼 있어.
아까 이거 키링?
어, 이거는 마르지엘라 가서 뭐 그냥 금액 안 보고 일단 결제는 했는데 근데 한국이 더 싸.
응. 아, 이거 또 나랑, 나랑 슬픈 사연 하나 있다.
아, 그래?
나 이거 일본에서 개 뛰다가 이 히스테릭 글래머 이거 잃어버렸어. 아, 니들즈.
아, 그리고 니들즈 이거 가서 사왔는데 이거 여기 자세히 보면 얼룩이 있어. 아까 점심 먹고 튀었길래 물티슈로 닦았는데 번지더라고 이렇게.
야, 나한테 팔면 안 되냐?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디테일이거든, 저거.
근데 이거 아마 맞을지 모르겠다.
이게 술에 미쳐 그냥 술 달린 거.
어, 봐봐. <laughs>
진짜, 진짜 개 좋아해 그런 거.
이거 한국에는 안 팔더라고 지금은.
얼마 주고 샀어?
이거 아, 이만 팔천 엔 정도?
어, 가격 다 괜찮아. 니들즈. 은근히 썼네.
생각보다 썼네. 근데 한 가지 내가 아쉬웠던 거는 뭔가 이제 그 로컬 빈티지 샵 같은 데를 더 많이 알고 갔으면은 좋았겠다.
음.
너무 뭔가 비효율적인 소비를 했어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사만 엔 주고 샀는데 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약간 그 쇼핑이라는 거에 이 뇌이징 당해가지고 그냥 뭐든 어 괜찮네 이러면 그냥 샀어.
굳이 일본 가서 안 사도 되는데 샀다. 음. 음.
그게 좀 아쉬워. 다음은 홍제가
어, 나는 진짜 일본 가기 전에 샵을 미친 듯이 한 사 주 정도 찾아갖고 한 육십 군데 간 것 같은데, 일단 이거는 진짜 살 생각이 없었던 브랜드인데 니들즈 자켓이거든? 이십칠만 원 정도 한국에서? 근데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이쁘더라고. 그래갖고 이거는 거의 쇼핑 첫날 바로 샀고, 그리고 이거는 히스테릭 글래머 볼 캡. 내가 비니를 많이 쓰고 볼 캡은 잘 안 쓰는데 그냥 히스테릭 글래머 일본 가면 꼭 사야지 해갖고, 이거는 이제 캐피탈 가방인데, 원래 캐피탈은 내가 스웨트셔츠나 롱 슬리브 사러 갔는데 재고가 아예 없어갖고 그냥
아예.
음,
뭐라도 사자 이러고 가방 한 구만 원 정도 해갖고 산 제품이고, 이건 일본에서 산 것 중에 일본 브랜드가 아닌 제품인데 생미카엘이라고 미국 브랜드인데 되게 워싱도 죽이고 이게 또 브이론 콜라보거든. 스탁엑스에서 한 사십 얼마 정도 하는데 나는 이십팔만 원? 이 정도에 산 것 같아. 그러고 이제 대망의 더블렛인데 <laughs> 이거는 진짜 도보 가서 내가 사게 될 줄 몰랐거든. 근데 balenciaga 아디다스 트랙 자켓 보고 너무 요즘 막 사고 싶은 거야. 근데 이백 주고 추리닝 사는 건 아니다 이랬는데 이거 딱 눈 마주친 거야. 근데 딱 hangering 되는 거 봤는데 팔을 든 순간 이건 핏이 무조건 이쁜 거야. 그래서 입었거든? 거기 친절하신 직원분이 나한테 갑자기 달려오더니 그 런웨이 사진을 보여주는데 그 사진을 보래. 근데 봤는데 아까 그 인트로처럼 목이 없는 사진인 거야. 그래갖고 이거 뭐 어쩌라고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기다리래. 저도 맞대 하더니 <laughs> 창고 가갖고 무슨 진공팩 쿠션 그게 들고 오는 거야. 그래서 뭐야?
어,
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거를 주섬주섬 양 어깨에 끼더라고. 그래서 이거 아까 어깨 위에 올리고 입으면은 그렇게 목이 없는 상태가 되고, 이제 이렇게 되면 어깨에 뽕 있는 버전.
음,
근데 이거를 이제 또 그냥 입은 핏이 생각보다 너무 이뻐갖고 지금 딱 입었을 때 적당히 오버하고 딱 좋아.
음,
이렇게 딱 홍제 옷 같아,
음.
어,
그냥.
기장 좀 길긴 한데 그래서 이건 진짜 잘 샀어. 그때 빨강, 파랑, 레드 이렇게 딱 세 개가 있었는데 그래서 블랙을 맨 처음 입어봤다가 뭔가 아디다스 하면 또 빨강색이 그거잖아. 그래서 입어봤는데 진짜 미치겠는 거야. 이게 지금 에센스에 남아있는데 직구하면 한 육십 얼마 정도 하거든.
맞아.
이거 도버에서 삼만 팔천 원에 사갖고 한 삼십칠만 원? 그래서 레드를 딱 샀어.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또 웃긴 게 어깨뽕을 <laughs> 끼고 다니실 거니? 어깨뽕 안 낄 건데? 그러니까 안 낄 거면 스몰을 사고 낄 거면 미디움 이상을 사래. <laughs> 누가 끼냐고. 일단 이거 사고 시부야 쇼핑을 엄청 기대했는데 볼거리는 뭐 누드 트럼프나 그런 데 가서 많았는데 아예 그날 못 건졌어. 그래갖고 그게 이제 돌아오기 전날이었는데 그럼 더블렛 하나 더 사야겠다. 이래서 돌아오는 날 이제 오전에 바로 도버 가서 블랙 하나 사오고, 그래갖고 쇼핑에는 한 백오십 조금 안 되게 쓴 것 같은데 더블렛에 이번에 완전 빠져버려갖고
아, 이쁘더라고. 애초에 또 인스타에 사진 올린 거 보니까 빨강이 또 잘 받아.
음.
생각보다 더블렛이 일본에서 인기가 엄청 많대.
이것도 더블렛이야. 나도
어,
아, 맞아.
일본 가서 산 거.
그래서 이거 보고 나서 더블렛에 대해서 엄청 막 stockist 다 알아봤는데 이 제품은 이제 거의 에센스 말고는 다 웬만한 데 품절이어갖고, 근데 에센스 보고 놀랬던 게 미디움이 품절되고 스몰이 남아있더라고.
품절.
착시만 보고 당연히 오버하게 더 입으려고 미디움 살 것 같은데 스몰이 핏이 훨씬 이뻐. 미디움은 진짜 어정쩡해. 길이가 너무 길고
음. 음.
아,
어 이제 무조건 스몰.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 아까 안경 어디 갔지? 이거는 첫날 산 건데 너무 변태 같은 거야. 아, 그냥 일본 변태야.
그 맞아. 그 변태 아저씨들.
어 그냥 일본 변태야.
어.
이건 변태 같아갖고 이게 또 글씨가 미친놈 같아갖고 그냥 한 칠만 원 주고 샀는데 가끔 쓰면 <laughs> 재밌는 것 같아갖고 하나 샀어.
음,
잘 어울려.
어.
변태 같고.
어, 이 정도? 근데 이번에 내가 빈티지샵을 한 서른 군데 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다 약간 흔한 브랜드들이 좀 많고 우리나라 번장이 훨씬 좋은 거야, 가격이. 링칸, 뭐 카인달, 브링 이런 데는 다음에 가면 좀 안 갈 것 같고, 진짜 누드 트럼프 거기는 진짜 재밌어. 그분이 할아버지가 인맥이 엄청나가지고 그 트럼프룸이라고 원래 클럽을 하시거든.
음. 음.
에이셉 라키 엘에스디 뮤비 찍은 데가 거기야. 그래서 막 그런 해외 뮤지션들이나 지디, 씨엘 이런 애들도 거기 가서 막 산대 자주. 엄청 멋있으신 분이고 거기는 일단 엄청 추천하지 형도.
그러니까 맞아. 나도 진짜 재밌었어. 근데 한 시에 갔는데 문을 안 여는 거야.
음.
그래서 디엠을 보냈어. 그랬더니 열어주겠다고 하고 왔는데 처음에 문이 닫혀 있을 때랑 열려 있을 때랑 느낌이 아예 달라. 그냥 문 그 엘리베이터 앞까지 막 그 뒷비가 쫙 돼 있어.
쫙! 어.
그냥 빽빽해.
근데 건물 진짜 안 어울리잖아, 그 건물이랑. 그냥 완전 사무실 같은 데 같지.
그냥 어, 어 그냥 어, 무슨 뭐 사 층에는 클리닉도 있고 그러다가 육 층에 가면은 신세계야.
어, 맞아. 근데 옷은 좀 별로더라 그냥.
어, 그래서 그 변태 아저씨 프린팅 들어간 티셔츠 살까 기념으로.
아, 나도 살까 했는데 십만 원이야.
어, 비싸더라고.
나 오만 원 살렸거든?
<laughs> 어, 길단인. 그래서 아, 그냥 됐다 이러고 그냥 왔어.
아, 맞아. 그리고 뭐 도버는 뭐 당연히 너무 좋은 샵이고, 그레이트는 내가 갈 때마다 한 번도 산 적이 없거든?
음,
근데 이번에도 역시나 생각보다 살 게 없더라. 웬만한 샵보다 가격도 비싸잖아. 근데 누비앙에서 뭐 좀 볼 게 있었고, 생미카엘도 누비앙에서 산 거거든.
그나마 어, 음, 나중에 가면 또 이거 사러 갈 것 같아.
형 가봤던 데 중에 꼭 추천하고 싶은 곳
무튼
나?
있어?
나는 그 안경 빈티지 파는 데 있는데 그 샵이 진짜 제일 재밌었어. 근데 거기 가면은 그 고로스 바로 밑에.
어, 어디 있어?
그리고 고로스 지하야. 그러니까 안경 종류가 엄청 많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. 사람의 그 얼굴 형태랑 아니면 눈 사이 이런 거를 보고 안경을 직접 직접 찾아가지고 다 꺼내주시고 이런 게 너한테 맞을 것 같다.
어,
근데 거기는 빈티지 안경만 팔아.
가격대는?
가격대가 너무 천차만별인데 내가 주로 봤던 거는 사오십만 원대 가격대. 그냥 그 길이 제일 좋더라고. 그 루이스 레더 있는 데부터 이렇게 쭉 여는 오모테산도부터
음,
음,
하라주쿠까지 길이 나는 쇼핑하기 제일 좋았어.
또 어디 추천해?
거기 말고 레드태그 보다 어, 생각보다 많더라고.
아, 레그태그? 거기
그러니까 거기야 꼼데 빈티지랑 그러니까 여성 라인이 볼 게 많았던 것 같아 훨씬.
음,
맞아 맞아.
그래서 그냥 내가 안 사더라도 들어가서 그냥 구경하고 나오면 재밌더라고. 그러니까
남자 거 일단 일본에 체구가 작으니까 사이즈가 거의 구십오가 대부분이고 좀 예쁜 건 없더라고.
음 맞아 맞아. 너는 홍재?
나는 일단 누비양은 이제 무조건 갈 때마다 갈 것 같고, 일단 또 거기 직원분이 영어를 조금 하셔갖고 원래 일본인들 잘 영어 못하잖아.
음.
그래서 먼저 말 걸어갖고 얘기하다가 이제 맞팔도 하고 은근히 또 tilldawn 홍보를 했어. 바이어한테 말해주겠대.
아 진짜?
아까 말했듯이 누드 트럼프랑 힙노타이크가 이렇게 붙어있거든.
음.
힙노타이크는 아까 형이 산 것처럼 막 주얼리가 그냥 진짜 한 가게 한 십오 평도 안 되는데 한 만 개 이상 있거든. 근데 가격대가 생각보다 그 퀄에 비해 좀 비싼 느낌이어서 나는 거기서 그냥 떠들고 또 영업만 하다가 안 샀는데 거기는 진짜 재밌는 것 같고, 그리고 아카이브 스토어라고 있어. 그 에디 슬리먼 작품들이나 헬무트 랭 그리고 마르지엘라 옛날 것들, 라프 시몬스 이런 딱 진짜 오지들 전시하는 스토어인데 거기는 그냥 일단 동굴처럼 돼 있거든. 지하 일 층에 시부야에 박물관 느낌이어서 꼭 가볼만 하고, 또 시부야 쪽에 라일라라고 있어.
음,
라일라도 약간 비슷한 무드라고 보면 되는데 근데 거기도 가격대가 조금 있고 사진을 못 찍게 한 게 너무 아쉬워. 진짜 멋있게 해놨거든.
음.
그리고 이제 뭐 구매를 좀 많이 하고 싶으면은 무조건 도버. 도버가 최고인 것 같아.
너는 정현아?
나는 솔직히 다 좋았어. 그냥 왜냐면 손님을 대하는 그 씨에스 마인드 자체가 나는 물건을 샀는데 나가는 입구까지 쇼핑백을 들고 배웅해주는 데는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인가.
아예 다르지. 들고 오잖아. 그니까
그리고 이게 알게 모르게 부담이 안 되는 거리에 계속 서 있으면서 내가 이거 뭐 궁금해하거나 약간 이러는 것 같으면 와서 그냥 간단하게 말만 이렇게 막 건네주고 그런 그런 걸 통해서 또 정보를 듣게 되는 것들도 있고, 뭐 물론 아닌 것도 좀 있었는데 그거를 참 느끼러 가기에는 되게 좋은 나라였던 것 같아. 일본 진짜 처음 가봤는데 그리고 되게 좀 짧았어가지고 기간이 부랴부랴 막 옮기고 다니느라 못 가본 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는 뭐 딱히 추천은 아마 앞서서 둘이 다 해준 것 같고 나는 음
진짜. 음. 근데 샵 스태프들이 너무 멋있잖아. 그냥 브랜드에 딱 아이덴티티 느껴지게 착장을 하고 있으니까.
맞아.
재밌었다.
일본 또 가야지 오월.
음.
그 개춘배 형 감사해요. 맨날 댓글 달아주세요.
아, 그러니까
춘배 형 저도 잘 봤습니다. 이거 맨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